자, 22번. 1 플러스 x, 1 플러스 x 제곱, 그 다음 또 세제곱 해서 점점점 4제곱, 5제곱 쭉 가서 10제곱까지 있는 식이 있습니다. 이 식의 전개식에서 x세제곱 계수를 구하시오. 자, x세제곱이 등장할 수 있는 곳은 여기에서 우리가 x세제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죠? 앞에 있는 1제곱과 2제곱에서는 아무리 해도 x세제곱이 나올 수 없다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야, 이거 몇 개 해야 됩니까? 8개를 해야 됩니다. 그죠? 8개를 해야 됩니다. 그럼 한번 적어 볼게요, 일단. 자, 1 플러스 x 세제곱이고요. 자, 1 플러스 x 4제곱이고요. 1 플러스 x 5제곱이죠. 점점점 해서 어디까지 가나요? 1 플러스 x에 10제곱까지 갑니다. 자, 여기서 x 세제곱은요, 어떻게 됩니까? N이 3이잖아요. 3에서 x가 3번 나와야 되죠. 그리고 1은 몇 번 나오더라도 항상 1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수가 3C3이라는 사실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여기서는 4C3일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거? 자, 봐요. 1 플러스 x 계수가 다 1입니다, 그냥. 그러면 4개, 4제곱이죠. 그럼 n이 4인데 이 x가 몇 번 나와야 됩니까? 3번 나와야 x 세제곱이 되잖아요. 그죠? 얘가 3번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그렇다면 4C3으로 하고 1은 몇 번 나오든 1이니까 생략해버려도 관계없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5C4, 5C3입니다. 그럼 얘는요? 10C3이겠죠. 그죠? 이렇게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지. 그지? 계수가 다 1이라서 간단한 형태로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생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얘네들에서 나오는 계수를 모두 더해야 되잖아요. 전체 계수를 찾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계산해야 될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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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그죠? 3C3, 4C3, 5C3, 10C3까지. 자, 얘도 우리가 파스칼 삼각형에서 이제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죠. 바로 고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 3C3이 있어요. 그러면 요 밑에는 4C4인데 여기에 4C3이 있거든요. 5C3은 여기 있겠지. 그럼 이렇게 더하는 거잖아요. 그죠? 쭉 더했다. 그럼 어디가 나옵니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나옵니다. 얘네들을 이렇게 더하면 얘가 나오더라. 이게 뭐죠? 하키스틱 법칙이었습니다.
하키스틱 법칙. 기억나시죠? 하키스틱 법칙입니다. 이게 하키스틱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11C 4가 됩니다. 왜요? 왜요? 자, 10C 3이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왔죠. 여기 9C 3이 있었어요. 그러면 10C 3이면 여기서 여기 가면 11C 3입니다. 3, 3, 3. 규칙이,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죠. 그럼 여기는 11C 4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하키스틱 법칙이에요. 자, 여기 1부터 시작이죠. 하키스틱 법칙은 1부터 시작입니다. 1부터 시작해서 어딥니까? N 자리만 커지고 있죠. 그때는 마지막에 있는 C에서 N, R 자리 모두 1씩 커지면 결과가 된다는 거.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11C4, 11, 10, 9, 8, 4, 3, 2, 1, 짠, 짠, 짠 해서 약분해 볼까요? 4, 2, 8, 3, 3, 3. 그래서 얼마입니까? 330이 계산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수원에서, 그죠? 수원 수학 1, 수학 1에서 마지막 단원 3단원인 그 수열 부분에 등비수열을 공부한 학생이라면 이 문제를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자, 수열을 공부한 학생은 지금 보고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선생님, 이거 이렇게 풀면 더 오래 걸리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풉니까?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수열의 등비수열의 합이라는 걸 우리가 이용해서 풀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잠깐 얘기해보고 갈게요. 모르시는 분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수열을 공부하고 나서 또 한번 떠올려 보면 될 거예요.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얘가요. 왜? 자, 첫째 항이 1 플러스 x고요. 공비도 1 플러스 x죠. 그러면 첫째 항이 1 플러스 x고요. 공비도 1 플러스 x죠. 그러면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이 뭔가요? 합 공식. 1-r분의 a의 1-r의 n제곱 해도 되고요. r-1의 a의 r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해도 되죠. 그러면 이 공식을 사용합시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 준식이가 1 플러스 x가 r입니다. r 빼기 1 해주죠. 그리고 a 첫째 항입니다. 1 플러스 x 첫째 항 처음 나온 거. 그 다음에 공비가 1 플러스 x니까 r이 1 플러스 x니까 거기에 몇 제곱? 10제곱 합니다. 10개니까. 그리고 빼기 1 들어가죠.
자, 얘를 전개하게 되면, 정리해주면 x의 1 플러스 x의 11제곱 빼기 1 플러스 x가 나옵니다. 자, 이때 이 식에서 우리가 x 세제곱을 찾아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1 플러스 x의 분자에 있는 1 플러스 x의 11제곱 이것의 전개식에서 뭘 찾아주면 되냐면 x4제곱의 계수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이유가 뭐죠? 여기서 x4제곱의 계수를 찾으면 분모에 x가 있으니까 그것이 x3제곱이 될 것이라는 얘기지. 그렇다면 x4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됩니까? 11c x가 4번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11c4라는 값이 아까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원에 있는 우리 등비수열 부분을 공부해야지만 이해가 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공부하지 않은 학생은 그냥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